반갑습니다. 기독교 세계관의 관점에서 본 미술과 음악 스터디 가이드. 우리가 세계관 학교에 관련돼서 특별히 음악과 미디어를 어떻게 볼지에 대한 관점을 함께 다루길 원하는데요. 그것의 기준이 되고 텍스트가 되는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미술과 음악 같은 예술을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드럼은 사단의 악기다 라고 하며 예배 시간에 사용하면 안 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 시기를 지나 지금은 랩 그리고 디제잉으로 찬양하는 시대가 왔죠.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음악과 미술 그리고 이 미디어와 관련된 이 모든 분야의 관점을 명확히 가져야 될 필요가 있으며 또한 현대에 맞춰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준으로 삼기 원하는 이 책은 조금은 학문적인 내용을 가지고 있지만 현재 나온 기독교 세계관 책 중 예술에 관한 또 미디어에 관한 탁월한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인간의 전적 타락이라는 개혁주의 노선의 신학 관점으로 미디어와 또 예술을 바라보게 도와줍니다. 이 책의 저자인 폴 먼슨과 조슈아 페리스 드레이크는 개혁주의 노선의 신학점을 가지고 그로브시티 대학에서 음악과 관련된 가르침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 책을 통해 지금 우리가 가져야 할 바른 관점을 한번 가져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은 다섯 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째는 아름다움에 관한 것을 정의하죠. 기술적 정의라고 불리우는 제일 처음은 책의 전제를 붙잡는 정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책의 전체 흐름을 이 문장으로 끌고 가겠다라는 뜻이죠. 윌리엄 웹스터 사전의 정의로 지금 이 아름다움을 규정짓는데요. 그래서 아름다움이란 사람이나 사물이 가진 특성 혹은 그런 특성의 집합체로서 감각의 즐거움을 주거나 마음이나 영혼으로 하여금 기분이 좋아지게 자극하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대상이 그것을 감상하는 사람에게 즐거움을 주는 능력, 이것을 아름다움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고전적인 아름다움은 이것과 조금 다른 것을 보이죠. 균형과 평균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특별히 이 고대 그리스는 수학 중심의 건축물, 그래서 딱 떨어지고 명확하게 가지며 그리고 동시에 평균적인 그리고 균형적인 미를 최고의 아름다움으로 여겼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분석도 이와 같은 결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 당연히 정돈된 모습이 아름다움의 기준이 되었으며 절대적 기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현대로 넘어오면서 포스트 모던과 맞물려서 아름다움의 기준이 개인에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 기준은 즐거움과 결부되어서 선호하는 대상이 아름답다고 여기면 그것이 아름다움으로 여겨졌습니다. 일관성, 정돈됨과 반대되며 현대의 많은 미디어가 이처럼 아름다움이 개인의 영역에게 맡겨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예전에는 전형적인 균형감과 평균을 가지고 아름다움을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많은 시대가 개인의 즐거움, 공통되고 평균적이며 다른 사람에게도 일반적으로 인식되던 것과는 좀 다르게 개인에게 맞춰지게 되었다라는 것. 그렇다면 기독교적인 관점은 어떨까요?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미디어와 예술을 볼 때 우리는 모든 아름다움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한다는 전제를 가져야 합니다. 모든 아름다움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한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말씀에 나드 한 옥합을 부셔서 예수님의 발을 닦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이것을 좋은 일, 원어로 보면 아름답다라고 표현을 하시죠. 시가 약 삼백만 원의 향유 옥합을 깨트려서 예수님의 발을 닦는 행위가 아름답다고 하며 이런 것을 보지 못하는 우리의 시선이 죄로 오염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변 제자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냐라고 이야기를 하자 하나님께서는 이 아름다운 일을 너희들은 왜 보지 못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처럼 기독교의 아름다움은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두 명의 저자는 세 가지의 이야기로 정리를 하는데, 기독교적 아름다움의 첫째, 아름다움은 전달의 형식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아름다움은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귀중한 형식이다, 포장지와 같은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기독교적 아름다움의 두 번째는 하나님의 무한한 영광을 드러내기 때문에 끝없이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다양한 모습, 다양한 영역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낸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미디어에 그리고 음악과 미술과 관련된 이 예술의 발전은 응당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적 아름다움의 세 번째는 우리보다 더 큰 대상인 하나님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다를 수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기독교적인 세계관으로 이 예술을 보았을 때 어느 한쪽이 옳고 어느 한쪽이 그르다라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를 수 있다고 보는 관점, 그것이 바로 기독교적인 세계관입니다. 결국 기독교적인 세계관으로 예술을 보는 것은 미적 상대주의에 맞서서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것을 드러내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혐오하는 미적 상대주의와의 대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움을 정의한 다음 이 장에서는 미술과 음악을 즐겨야 하는 이유를 말합니다. 먼저 전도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보면은요, 웃음, 술, 집, 원예, 축산, 부, 음악까지 인간이 가진 모든 것들을 무익하다고 평가합니다. 이것만 보았을 땐 우리가 가진 이 미술과 음악은 절대로 즐겨서 안 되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 성경 해석이 극단적이며 또한 일부분만 가지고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전도서의 기자인 전도자 바로 솔로몬은 이 전도서를 지을 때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졌고 인생이 타락되었으며 그리고 삶의 이유와 목적이 완전히 흐려진 상태였죠. 그렇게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추구한 것들은 응당 모두 다 잘못된 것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개혁주의 노선의 핵심 가치인 특별계시와 일반 계시를 떠오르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구원인 특별계시, 그리고 그 선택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바로 이 특별계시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여호와 구주임을 깨닫게 되죠. 그와 동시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일반 계시의 영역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웃음과 술, 집, 원예, 축산, 부, 음악 같은 모든 것들은 특별 계시를 받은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들이 바르게 사용할 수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사용하지만 결국 그것은 악한, 무익한 결과만 낳을 뿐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에 미술과 음악은 일반 계시의 영역입니다. 믿는 사람도 믿지 않는 사람도 모두 다 사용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그 음악과 미술, 미디어와 같은 것들을 특별 계시를 통한 하나님 된 자녀가 누리는, 그래서 그걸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도구로 보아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좀 적용을 해보면 어떤 사람은 그럼 씨씨엠만 불러야 됩니까? 모두 다 여호와 하나님만 적극적으로 직접적으로 드러내야 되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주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건 상당히 다양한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클래식을 통해서 혹은 웃음을 통해서 또 혹은 원예와 또 축산을 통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는 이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예술을 비롯한 다양한 것들을 즐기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책에선 다양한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어리석게 된다고 이야기를 한 부분에 참 와닿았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감성과 또 감정으로 연결되어져 있는데 이런 것들을 즐기지 못하면 결국 논리적으로 지나치게 사람을 판단하게 되며 인간관계가 어려워지게 되죠. 그래서 저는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음악과 미술 그리고 미디어와 같은 것들은 충분히 즐길 이유가 된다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 장입니다. 세 번째 장은 이 미술과 음악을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이것을 사용과 받아들임으로 봅니다. 내 감정을 채우고 머리를 식히는 기능으로 사용할 것인지, 아니면 만들어진 창조의 목적을 기억하며 받아들일 것인지를 보아야 합니다. 그 미디어를 조금은 비판적으로 받아들이며 또한 여기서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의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을 왜 만드셨을까라고 끊임없이 고민하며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느 사이에서부터인가 미술과 음악, 미디어의 모든 것들을 시간을 때우고 그리고 내 머리를 시원하게 하고 잠시 식힐 정도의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내 욕구 그리고 내 방향에 맞춰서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더 익숙할까요? 이 세 번째 챕터가 정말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아직도 수많은 것들을 내 감정 그리고 내 머리를 식힐 기능으로만 사용하고 있다면, 그리고 나를 높이기 위한 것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목적을 받아들이는 것과 구별된 또 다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 번과 오 번 장은요, 미술 작품과 음악 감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몇 가지 예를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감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며 이해하고 즐기는 일련의 과정들인 이 감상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아야 하며 또 받아들임의 과정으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지체들과 함께 음악 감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를 원했는데요. 음악이 전달해주는 힘이 있죠. 이것은 인간의 단순한 감정을 넘어서 하나님의 성품과 또 하나님이 섭리로 이 땅을 관리하고 있다는 걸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계라는 곡을 들으면 하나님께서 봄부터 겨울까지 이 아름다운 것들을 상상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자연을 보면 사실 크게 아름다움이 사라지고 있는 걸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사람들에게 어떤 경각심을 알리고 또 동시에 나에게는 우리 주변에는 어떻게 알릴지 알아가는 게 음악의 힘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달을 통해 영혼의 자연스러운 감정으로 이어지고 이것이 음악의 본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도덕적 실제에 반응하여 감정을 드러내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음악의 힘입니다. 마지막에 이 두 명의 저자, 마지막에 이 두 명의 저자는 왜 우리는 근데 클래식보다 대중음악을 더 들으려고 할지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게 더 낫다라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더 듣는 대중음악을 들으려고 하는 이유는 다섯 가지. 친밀함, 음악의 강도, 그리고 반복과 음색, 그리고 춤추고 싶은 충동과 아주 멋진 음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것은 클래식과 대중음악의 차이를 이야기할 뿐이지 어느 것이 더 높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가사에 대해 많은 의미를 두는 시대에 원래 나타내야 될 하나님의 뜻을 잘 전달한다면 우리는 대중음악이든 클래식이든 그것을 구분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받아들임을 통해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선의의 비판이 이어져야 합니다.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선명한 장점과 조금 음, 고민해 보아야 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책의 선명한 장점은 기독교적인 관점과 그리고 시대상에 잘 맞는다라는 겁니다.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세상을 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어느 한 부분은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죠. 시대상과 아주 잘 맞습니다. 지금 우리는 미디어를 비롯한 다양한 예술에 둘러싸여 있죠. 그러다 보니 그것을 어떤 관점으로 보아야 하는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반면에 교수님들이 써서 그럴까요? 조금 기초 지식이 없는 지체들이라면 특별계시, 일반계시, 그리고 받아들임과 사용의 개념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고 난 지체들이 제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책을 읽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내 삶에 나하고 친밀한 영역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적용을 하면서 제가 미디어, 특별히 유튜브와 넷플릭스에 사용한 것들을 보게 되는데요. 지극히 사용하고 있는 걸 봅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받아들이는 걸 보기보다 단순히 때우는 것으로 시간을 보내고 내 머리가 복잡하니까 좀 차갑게 만들기 위한 거리 두기의 도구로 사용을 하고 있는 걸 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더 자극적인 것, 점점 더 조금 포악한 것으로 채널이 이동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본 것들을 보니까 와일드 애니멀, 그러니까 동물이 동물을 죽이는 것들도 보고요. 그리고 격투기 채널을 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것들이 결코 나에게 득이 되지 않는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기독교적인 세계관으로 이 미디어를 보는데 도움이 되는 이번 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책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